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해보는 마리오 메이커 투 트롤 마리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롤 마리오가 무엇이냐? 네 명에서 클리어 해야 되는 걸 제가 방해를 해가지고 못하게 할 거예요. 매우 간단합니다. 자, 과연 요번 트롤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루이지입니다. 루이지면은 간단하지. 루이지면 자신감이 넘친다고. 시, 일단은 애들도 자신감이 넘치는데? 어려움하고 매우 어려움이 있다고 다? 어허, 이거 이거 음, 얘네들도 깰 마음이 없구만. 타임 어택이라고? 잠깐만, 타임 어택이었네 방금 태그가. Speedrun이면은 내가 트롤을 안 해도 못 깨요. 특히 on-off switch run이면은 더욱더 못 깨요. 야! 던져! <laughs> 던져! 방해해버려! 일단은 내가 하는 그, 그건 아니네. 고맙다고? 고맙긴 뭘. 알아서 죽어주니까 <laughs> 나 여기서 가만히 있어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<laughs> 어? 이걸 지나갔어? 아니, 어떻게 지나가노? 어떻게 지나갔노? <laughs> 안 돼! 마리오 죽이려다가 나도 죽어버렸잖아. 서로서로 도와요. <laughs> 신경 쓰지 마세요. <laughs> 이성질 하고는 아이고. 나도, 나도 어차피 너네 못 깨잖아. 실력 안 돼서. 야, 내 앞까지는 와봤냐? 뭐. <laughs> 나는야 이 문의 문지기. 난 이 문의 문지기. <laughs> 나는야 이 문의 문지기. <laughs> 분홍색은 답이 없다는 걸 느껴버렸어. 분홍색은 답이 없다는 걸 느껴버렸지. 자, 음, 훌륭한 판단이었어, 분홍색. 아, 파란색, 어? 서로서로 돌아오라고 신경 쓰지 마세요.
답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. 파란색 버섯도. 음, 잘가. 후이. 아니, 애들은 왜 이걸 못 지나가냐? 어? 뭐야, 벌써 끝났어? 너무 간단하게 끝난 거 아니야? 얘들아, 아직, 아직 시작도 제대로 안 했는데 벌써 끝나면 어떡해. 얘들아, 아직 시작도 제대로 못 했었단 말이야. 벌써 끝나면 어떡해. 재미없잖아. 이러면은. 이러면은 내가, 내가 트롤 마리오를 하는 의미가 있긴 해. 다 나가버렸어. 다 나갈 줄은 몰랐는데? 이제 뭐가 있어? 뭔데? 갑자기, 갑자기 뭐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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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잣됐다. 아, 아, 잣됐다. 잠깐만. 됐다. 그냥 지나가요. 감히 내가 저런 거에 속을 것 같냐? 이 망할 제작자. 이상 뭐 트롤은 성공했죠. 솔직히 트롤 하는데 맵을 깨는 게 뭐가 중요해. 자, 그럼 <laughs> 재미있게, 어, 음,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, 재미없었어도 좋아요 구독 한번. 바이바이.